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0년 수능특강 대비 국어의맥과 함께하는 독서, 자, 3강 독서의 방법 창의적 독해 시간입니다. 자, 지문 정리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이 접한 지문은 제목이 심신이원론이라고 하는 제목을 가지고 있는 지문이에요. 자, 심신이원론이라고 하는 거는 심이라는 거는 여러분들 뭐 마음, 정신 이렇게 이해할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신이라고 하는 거는 뭐 육체, 몸 이렇게 이해할 수 있는 거죠. 자, 이원이라 하는 것은 근원이 다르다 라는 뜻이 되겠네요. 자, 그래서 이 글에서는 이 정신세계와 육체세계가 근원적으로 다른 것이다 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서 쓴 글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우리가 한번 같이 그 제목에 맞게 잘 정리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페이지로는 35페이지를 열어주시면 되고, 35페이지에 나와 있는 지문과 그 다음에 선생님이 띄워놓은 지문을 같이 보시면서 잘 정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첫 번째 문단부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우리는 인간이 사물이나 동물에 비해 우월하다고 믿고 있다. 자, 여기서 우리라고 하는 것은 뭐 우리 인간들을 말하는 것이겠죠. 그래서 인간이 사물이나 동물들에 비해서 우월한 존재다 라고 생각한다는 겁니다. 인간은 사물이나 다른 동물과 달리 사유를 통해 세상의 모든 지식을 얻을 수 있기 때문이다. 자, 여기서 이제 중요한 말이 나왔습니다. 때문이다 라고 하는 것은 그 앞에 나오는 문장 자체가 원인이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사유라고 하는 요 단어, 요것이 결국 인간이 사물이나 동물에 비해 우월하다고 믿고 있다라고 하는 이유, 근거가 되겠네요. 즉 인간이라고 하는 존재는 생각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 그에 비해서 동물이나 사물은 그렇지 못하다. 자, 이런 관점입니다. 자, 그렇다면 사유 능력은 어디서 비롯되는 것일까? 자, 이렇게 문제를 제기했네요. 사유 능력이 어디서 나오는 것이냐라고 하는 것을 물었기 때문에 그에 대해서 답을 하겠다라고 우리는 생각하고 그 답을 우리는 찾아야 되겠네요. 일반적으로 인간만이 고유하게 지니고 있는 정신에서 비롯된 것이라고 본다. 자, 그럼 정신이라고 하는 것이 결국 사유 능력이 비롯되는 곳이라는 것이네요. 즉 우리가 정신에서 사유 능력을 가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네. 다른 동물들은 여러 가지 본능적인 지각과 그에 따른 육체적 반응을 할 수 있지만 정신을 지니지 않으므로 생각을 할 수 없다는 것이다. 이처럼 인간의 육체와 질적으로 구분되는 정신을 갖추고 있다는 생각을 심신이원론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첫 번째 문단에서 마지막 문장에 심신이원론에 대한 개념을 설명을 했어요. 인간이 육체와 질적으로 구분되는 정신을 갖추고 있다는 것. 자, 그러면 육체라는 거 하나, 그 다음 정신이라는 거 둘, 이 두 가지를 구별해서 우리가 근원이 다른 그런 개념으로 보자라고 하는 게 심신이원론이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네. 자, 첫 번째 문단 마지막 문장에서 심신이원론의 개념을 얘기했다라는 것은 이제 심신이원론에 대해서 자세하게 다음 문단부터 설명을 한다라는 것으로 여러분은 예상을 하시고 읽어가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문단 볼게요.
데카르트는 그리스 시대부터 이어져 온 심신이원론을 명료하고 정교하게 정리하였다. 자, 데카르트는 이라고 하는 주어를 썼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철학자를 갖다가 주어로 설정을 했다라는 것은 이 데카르트가 가지고 있는 사상이나 데카르트의 생각을 갖다가 지금부터 이야기하겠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그 뒤에 나오는 모든 내용들은 데카르트와 관련된 이야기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들여다보셔야 되겠죠. 자, 심신이원론을 어떻게 했대요? 명료하고 정교하게 정리했다. 자, 그럼 명료하고 정교하게 정리했다라고 하는 내용을 이제 구체적으로 얘기하겠네. 그는, 누구는? 데카르트는 정신이 육체와 독립되어 있다는 구체적 논거를 제시했다. 돌, 나무, 꽃, 당나귀, 나아가 인간의 육체와 같은 물리적 실체는, 자, 여기서 선생님 한번 묶어보겠습니다. 돌부터 해서 인간의 육체와 같은 뭐래요? 물리적 실체는 이렇게 되네요. 자, 그럼 앞에 선생님이 묶은 요 A 부분과 그 다음에 물리적 실체라고 하는 B 부분이 같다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물리적 실체에 대한 구체적인 모습을 돌, 나무나 꽃, 당나귀 그리고 인간의 육체로 생각하시면 되겠다. 자, 이처럼 열거법을 쓰게 되면 여러분들 비문학에서 열거가 된다라는 것은 그 열거되어지는 대상들이 동일한 속성을 갖고 있다라고 하는 것으로 이해를 해보실 필요가 있고요. 같은이라고 하는 어떤 직유적인, 문학적으로 보면 직유적인 표현이 될 텐데 앞에 거랑 뒤에 거랑 같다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이 물리적 실체라고 하는 것이 일반화, 보편화된 단어라고 본다면 돌, 나무, 꽃, 당나귀, 나아가 인간의 육체는 구체적인 것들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읽어가실 때 만약에 물리적 실체가 뭔지 모르겠다라고 했을 때에는 구체적인 대상을 통해서 그것이 무엇인지 이해를 충분히 가져주시면 되겠고, 반대로 구체적으로 표현된 단어들이 뭔지 모른다, 잘 이해가 안 된다 라고 했을 때에는 그 뒤에 나오는 일반화된 단어를 통해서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자, 이러한 문장 구조는 많이 나오는 구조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읽어가실 때 쓱 읽으면서 탁탁 정리하고 넘어가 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인간의 육체 같은 것들은 물리적 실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공간상의 일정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다는 공통점이 있다. 공간상의 일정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다는 공통점이 있답니다. 자, 이 말이 무엇인지를 충분히 이해하고 넘어가야 돼요. 자, 예를 들어서 선생님 이런 얘기를 해볼게요. 우리 학생들이 강의실에 이렇게 있습니다. 강의실이라고 하는 공간이 있다라고 했을 때 그 공간 안에 있는 모든 학생들 개별적인 대상들은 전부 다 물리적 실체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왜냐하면 공간상에 있는 일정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존재들이기 때문에 그렇게 얘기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강의실 안에 있는 책상이라든지 의자라든지 그 밖에 다른 물건들, 이런 것들도 전부 다 그 공간을 차지하고 있는 일정한 부분을 차지하는 요소들이기 때문에 물리적 실체라고 얘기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런 식의 이해를 가지셔야 된다는 얘기죠. 자, 그 다음 그는 이러한 특성을 연장성이라고 하였다. 자, 연장성이라고 했는데 그는 이러한 특성을 이라고 했어요. 그럼 이러한 특성이 뭔데요? 앞에 나오는 얘와 같은 것이 되겠죠. 자, 따라서 공간상의 일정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다는 것, 그것을 연장성이라고 이야기를 한다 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런데 인간은 물리적 실체에서 발견되는 연장성과 전혀 다른 성질도 지니고 있다. 예를 들어 했으니까 여러분들 땅 예시라고 적어주시고요. 슬픈 느낌을 갖기도 하고 무엇인가를 결단하기도 하며 자신과 주위의 것에 대해 많은 생각을 하기도 한다. 자, 슬픔, 결단, 생각. 이 세 가지가 포인트네요. 세 가지의 공통점이 뭘까요? 슬픔이라는 건 감정이고 결단, 생각 이런 것들은 정신적인 작용. 그쵸? 감정과 정신적인 작용들. 그러니까 여기서 예를 들어라고 표현하고 있는 이 모든 것들은 정신적 작용을 이야기하는 것이고 이 정신적인 실체를 우리 인간은 또한 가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럼 이런 정신적인 실체는 연장성과는 거리가 먼 다른 성격이다 이거죠. 그래서 그 뒤에 나오는 걸 보니까 그는 이러한 특성을 사유성이라고 이야기했다. 자, 그럼 여기까지 정리하면 데카르트라고 하는 사람은 인간이 가지고 있는 어떤 성격, 속성 이런 것들을 이야기할 때 연장성이라는 거 하나, 사유성이라는 거 하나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누어서 생각을 했다는 거고요. 연장성과 같은 것들은 공간상의 일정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것, 즉 인간의 육체가 연장적인 성격을 갖고 있다는 것이고 또 인간이 가지고 있는 슬픔이나 결단이나 생각과 같은 정신적인 작용은 사유성이라고 얘기했다는 겁니다. 따라서 정신은 사유성, 육체는 연장성 이렇게 정리가 되겠네요. 자, 그 다음 봅시다. 데카르트는 연장성과 사유성은 별개의 것으로 하나의 실체가 연장성과 사유성을 동시에 지닐 수 없다고 여겼다. 자, 그러니까 하나의 실체가 연장성과 사유성을 동시에 지니지 못한다라고 얘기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 말을 다시 얘기하면 실체가 각각 나뉜다라는 뜻이 되겠네요. 그래서 즉 인간은 연장성과 사유성을 동시에 드러내 보이지만 이는 인간에게 두 특성을 별도로 가지고 있는 두 가지 실체, 즉 육체와 정신이 있음을 의미한다는 것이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이렇게 정리가 될 겁니다. 자, 일단은 실체라고 하는 것을 하나로 보는 게 아니라 실체 1, 또 실체 2 이렇게 나눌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리고 실체 1을 우리가 육체라고 얘기할 수 있다면 실체 2는 정신이라고 얘기할 수 있다는 뜻이 되겠네요. 자, 데카르트는 이렇게 실체를 나누어서 육체와 정신을 이야기했다. 그리고 육체는 연장성이라는 성격으로, 정신은 사유성이라는 성격으로 이야기를 했다라는 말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갈게요. 자, 그런데 데카르트는 끊어줍니다. 정신과 육체가 독립된 실체이지만 둘이 서로 인과적인 영향력을 주고받음이 분명하다고 생각했다. 자, 인과적인 영향력, 이게 중요한 말이겠네요. 자, 정신과 육체는 인과적인 영향력을 갖고 있다. 자, 여러분들 인과하면 뭐예요? 원인과 결과죠. 따라서 정신이 육체의 원인이 될 수도 있고 육체가 정신의 원인이 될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한 겁니다.
자, 예컨대 예시를 들었고요. 손바닥에 바늘에 찔리는 물리적 사건으로 인해서 끊을게요. 물리적 사건 동그라미 치고요. 깜짝 놀라는 정신적 사건이 발생한다. 정신적 사건 동그라미 쳐볼게요. 앞에 게 인해니까 A로 인해 B한다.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A가 원인이고 B가 결과가 되겠죠. 따라서 물리적 사건으로 인해서 정신적 사건이 발생할 수 있다는 예를 든 거고요. 반대로 어떤 이유로 슬픔을 느끼는 정신적 사건으로 인해 끊어주고 눈물이 흐르는 물리적 사건이 발생하기도 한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될 수 있겠네요. 자, 그러면 물리가 정신에, 정신이 물리에 서로 영향을 줄 수 있는 인과성이 있다라고 지금 예를 들어준 겁니다. 자, 이러한 관찰을 통해 데카르트는 정신과 육체가 서로 인과적인 작용을 주고받는다는 상호작용론을 내세우게 되었다. 자, 그래서 상호작용론이라고 하는 것을 데카르트의 두 번째 관점으로 제시를 해놨습니다. 자, 여기까지 다시 정리해보면요. 데카르트는 첫 번째로 심신이원론을 주장하는 그런 측면에서 실체를 둘로 나눠서 실체 하나는 육체, 실체 둘은 정신, 이렇게 나눠가지고 이야기를 했다라는 거 하나고요. 두 번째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신과 육체는 독립된 실체이지만 서로 인과성이 있기 때문에, 즉 정신이 육체에게 또 육체가 정신에게 인과적으로 영향을 줄 수 있다라고 하는 상호작용론도 이야기했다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데카르트에 대한 두 가지의 이런 견해를 제시했구나 라고 이해하시면 됐어요. 그 다음으로 볼게요. 하지만 상호작용론은 그가 주장한 심신이원론과 모순되는 문제가 발생했다. 자, 이제 여기서 조금 복잡해집니다. 상호작용론이요, 심신이원론과 모순되는 문제를 발생시켰대요. 자, 그러면 데카르트는 이 심신이원론하고 상호작용론 두 가지의 견해를 제시를 했는데 이 두 가지의 견해가 모순된다라고 이야기했기 때문에 뭔가 둘 사이에 불협화음이, 그쵸? 문제점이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하시고 그 다음 내용을 읽어보셔야죠. 그가 심신이원론을 주장한 것은 인간이 육체를 포함한 물리적 세계에 신이 개입하는 것을 막기 위해서였다. 아, 데카르트가 심신이원론을 주장한 것은까지가 주어예요. 그러면 심신이원론을 데카르트가 주장한 대에는 신의 개입을 막기 위해서였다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 신이 어떤 존재고 또 어떤 성격을 갖고 있길래 이것을 막기 위한 것인가를 우리 뒤에 읽어봐야 되겠죠. 중세에는 물리적 세계가 신의 신이나 섭리에 의해 작동하고 있다고 믿었는데, 자, 중세에는 끊어봅니다. 자, 여러분들 비문학 지문이든 뭐 어떤 문학 지문이든 간에 서양 중세사를 이야기한다라고 했을 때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신중심의 사회라고 이야기를 하시면 되는 거고요. 우리 그리스 로마 신화 뭐 이런 거 많이 들어보셨죠? 예, 뭐 그런 것들을 보면 사실 신이라고 하는 존재는 추상적인 존재거든요. 근데 이런 추상적이고 관념적인, 즉 형상이 없는 존재를 마치 인간의 형상을 빗대서 그렇게 표현하는 그런 시각이 널리 펼쳐져 있었던 시기입니다.
따라서 여기서 신이 개입하는 것을 막기 위해서였다라는 말은 무슨 뜻일까요? 물리적 세계가, 즉 인간이 살고 있는 세상의 물리적인 세계가 신의 의지의 섭리에 의해서 작동하고 있다고 믿었다. 그 얘기는 신이 물리적 세계를 만들고 관장한다라고 믿었다라는 말입니다. 중세에는. 자, 근데 이거에 대해서 데카르트는 반발을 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물리적 세계가 이 세계를 이루는 각 요소들 사이에 인과적 작용에 의해 자율적으로 움직인다고 주장했다. 자, 그러니까 신에 의해서 관장되거나 우리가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신의 섭리에 의해서 물리적 세계가 형성이 되어지는 것이 아니고 결국 물리적인 세계에 있는 각 뭐가요? 요소들 사이의 인과적 작용에 의해 자율적으로 움직인다라고 주장했어요. 그럼 이 말은 데카르트가 바라봤을 때는 신에 의해서 물리적 세계가 형성된 것이 아니라 물리적 세계라고 하는 것들이 서로 간의 인과적 작용에 의해서 자율적으로 형성되어진다 라고 이야기했다는 겁니다. 이를 뭐라고 불렀냐면 물리적 세계의 인과적 폐쇄성 원칙이라고 이야기했다는 겁니다. 자, 이 위에 나와 있는 문장이 바로 요 개념이 되는 것이니까 물리적인 세계가 물리적인 세계에 영향을 주고 또 물리적인 세계가 물리적인 세계에 영향을 준다. 즉, 정신적인 세계가 물리적인 세계에 영향을 줄 수 없다. 또는 물리적인 세계가 정신적인 세계에 영향을 줄 수 없다라는 말과도 같은 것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 뒤에 보면 이 원칙에 따르면 물질은 신과는 독립되어 있는 실체이므로 신은 물질적 세계에 속하는 현상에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라고 했고요. 물리적 세계가 자율적으로 작동한다면 신과 마찬가지로 다른 실체인 정신도 육체를 포함한 물리적 세계에 영향을 미칠 수 없다. 자, 여기서 이제 중요한 문장이 나온 거죠. 신과 마찬가지로 다른 실체인 정신도. 그러면 여기서 신이라고 하는 존재와 정신이라고 하는 존재를 같은 속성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치부를 했다는 거죠. 따라서 데카르트는 신에 의해서 물리적 세계가 형성될 수 없다 했으니, 그리고 신과 정신이 같은 것이라고 같은 실체다 라고 봤다라고 하는 시각이 있기 때문에 결국엔 정신이 육체에 또 물리적 세계에 영향을 주지 못한다라는 그런 시각이 형성이 되는 겁니다. 바로 이 점이 바로 물리적 세계의 인과적 폐쇄성 원칙인 거고요. 이것이 앞서 얘기한 데카르트의 상호작용론과 근본적으로 모순관계를 형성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자, 바로 이런 점 때문에 상호작용론과 심신이원론 사이에 모순이 발생한 것이다. 정신과 육체가 별개의 실체라는 이원론을 받아들이는 한 양자 간의 상호 인과관계를 설명하기가 힘들다. 또 상호 인과관계를 인정할 경우 물리적 세계의 인과적 폐쇄성 원칙과 충돌한다. 후대 철학자 중 어떤 이들은, 자, 여러분들 여기서 요 주어부를 잘 보셔야 돼요.
항상 주어부가 중요한 이유는 대상이 무엇인가 라고 하는 것을 잘 봐야 됩니다. 즉, 이 글을 쓴 사람은 지금까지는 데카르트의 견해를 쭉 이야기한 거죠. 근데 지금부터는 후대 철학자 중 어떤 이들이라 했으니까 데카르트가 아니라 데카르트 이후의 철학자들 중에 어떤 사람들은 이라는 뜻이 되니까 데카르트의 의견이 아닌 다른 존재의 의견이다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자, 계속 볼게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정신적 사건과 물질적 사건이 그 자체로 정신이나 육체가 아닌 어떤 단일한 실체가 보이는 두 측면에 불과하다고 주장하기도 했다. 이를 양면 이론이라 했다. 자, 그럼 새로운 이론이 나왔습니다. 양면 이론이라고 한 것이 나왔는데 기존의 데카르트는 실체 1, 육체, 실체 2, 정신 이렇게 봤다면 이 양면 이론은 실체 하나에 정신과 육체가 모두 있다 라는 견해인 거죠. 그러니까 데카르트의 심신이원론과는 좀 다른 시각입니다. 자, 이들에 의하면 정신적 사건과 물질적, 물리적 사건 사이에 상관관계가 있지만 인과관계는 없다. 자, 상관관계는 있지만 인과관계는 없다라고 얘기를 해놨어요. 자, 그럼 결국 얘네들이 서로가 상관관계는 갖고 있지만 인과관계는 없다라는 게 양면이론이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예전 우리 모의고사 지문에서 이 상관관계와 인과관계의 차이를 가지고서 얘기하는 논리 지문들이 많이 출제가 됐었어요. 요번에 여러분들 우리 수능 특강에도 상관관계, 인과관계 이런 개념이 또 이 지문에 들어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좀 눈여겨볼 필요가 있는 겁니다. 예전에 나왔던 개념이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나올 수 있다라는 것을 생각하셔야 되는 거고, 상관관계가 무엇이고 인과관계가 무엇인지, 둘의 차이는 무엇인지 이러한 부분을 명확하게 인지해 두시는 연습이 또 필요하다는 거죠. 본 수업에 선생님이 정리를 해드렸고요. 여러분들 인강사항에서는 좀 설명을 하려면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정리해드릴 시간은 좀 나오진 않습니다. 해서 여러분들 우리 상가관계와 인과관계에 관한 내용은 꼭 다시 한번 찾아보시고 정리 꼭 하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좀 드릴게요. 자, 하지만 상관관계 이상의 상호적인 인과관계가 있다는 반론이 곧바로 이어졌다. 이처럼 데카르트의 심신이원론을 지지하는 입장과 반대하는 주장이 근대 이후 철학자들 사이에서 치열하게 벌어지게 됐고요. 이런 논박은 인간의 본질이 무엇인지에 대해 조금 더 깊게 따져볼 수 있는 계기가 되었다라고 마무리가 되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여러분들 심신이원론이라고 하는 제목을 가지고 있는 지문을 읽어봤습니다. 자, 선생님이 지문 중심으로 정리해드리는 시간이니까 여러분들 다시 한번 잘 정리해 주시고요. 데카르트의 의견과 또 그 안에 들어가 있는 여러 가지 개념들의 속성, 그리고 그것들이 어떤 관계를 형성하고 있는지 요 점에 주목하셔서 봐야 될 지문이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